안녕하세요. 이혜강입니다. 사실 제가 파워포인트를 하기도 하지만 엑셀도 종종 사용을 하거든요. 예전에 제가 일을 했던 게 구매팀에서 일을 했었기 때문에 엑셀을 정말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중요한 엑셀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laughs> 할 수 있을까요? 어쨌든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워볼 함수는 날짜 함수인데요. year 함수, month, 그리고 day, date 함수인데 처음에 제가 이 함수를 알게 되었을 때는 도대체 어디에 쓰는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예를 들어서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이다 이렇게 하고 year 함수에 넣게 되면 이일공육, 그러니까 이공일육 해서 이천십육이 나와요. 누가 봐도 아는 건데 왜 써야 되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생각보다 쓸만한 함수거든요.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매달 생년월일이 있고 이달의 생일인지 아닌지를 확인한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 year 함수부터 시작해서 month 함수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쓰이지는 않아요. 일단 한번 제가 적어볼게요. 함수를 쓰시는 가장 첫 번째 원칙은 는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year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가로로 열어주시고 해당 원하시는 셀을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선택하셨죠? 그리고 나서 가로를 닫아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엔터를 치게 되면 어때요? 일구팔칠이라고 연도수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어떤 함수를 사용을 하고 싶냐면 오늘의 일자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달, 십이월과 오늘의 일자의 달이 일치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생일이라고 표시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일단 생일을 추출하는 함수가 뭐냐면 일단 달이라고 적고요. 그리고 요쪽 생년월일에 대한 부분을 제가 선택을 했어요. 십이월 이 함수와 함께 접목을 해서 사용을 할 건데 그때 사용할 함수가 어떤 함수냐면 저는 if 함수를 사용을 할 거예요. 사실 제가 생각할 때 함수에서 정말 중요한 함수 중에 함수가 if 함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 논리 조건이 있는데 그것이 참이라면 어떤 내가 원하는 값을 나타나게 해주고요. 거짓이라면 어떤 값을 나타나게 해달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건데 실제로 보면 이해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f라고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식을 적을 거고 일단 가로를 통해서 열어보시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식을 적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month, 즉 달인데 여기에 보이시는 천구백팔십칠에 십이월 이십일일에 해당하는 달을 뽑아올 거예요. 그게 만약에 지금 오늘 일자에 있는 달과 동일하다면 이라는 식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month라고 적으신 다음에 오늘의 일자를 콕 찍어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사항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식을 작성한 것을 요 아래쪽으로 쭉 드래그를 하면 차례차례 여기 있는 함수들 숫자가 바뀌게 될 건데, 여기 생년월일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 셀 위치가 떨어지면 요 아래도 자동으로 바뀌어야 되지만 오늘 일자는 변하지 않겠죠? 그럼 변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게 뭐냐? 절대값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은 에프 포, 에프 포를 눌러주세요. 제가 눌러볼게요. 어때요? 앞에 돈 모양이 뜨게 되었죠? 이 상태에서 제가 엔터를 치면 안 되시고요. 여기서 일단 가로 닫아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금 보이시는 생년월일 천구백팔십칠 십이월 이십일일에 달을 뽑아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일자의 달을 제가 뽑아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식이 참이라면 콤마 해볼게요. 이제 참일 때 값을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때는 저는 생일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근데 지금 제가 텍스트를 이렇게 바로 적으시면 안 되시고 텍스트를 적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때는 이렇게 가로로 적고 나서 텍스트를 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콤마, 이제 거짓일 때 값을 나타내셔야 되는데 저는 생일, 만약에 이 달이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 한다면 생일이 아니라 그냥 빈 공간으로 나타내고 싶어요. 긴 공간에 표현을 하실 때는 따옴표 그냥 두 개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가로를 달아서 이렇게 엔터를 쳐볼게요. 근데 여기까지는 함수가 완성이 되었는데 오늘 일자가 없죠. 오늘 일자가 뭐 며칠이냐면 <laughs> 오늘 일자 공개하네요. 이천십육 년 삼월 일일이에요. 삼월 일일 딱 치니까 어때요? 그냥 빈칸이죠. 왜냐면 삼월이 아니기 때문이거든요. 임의로 한번 바꿔볼까요? 십이월이 아니라 공삼이라고 바꿔볼게요. 어때요? 자동으로 생일이라고 뜨죠. 그러면 진짜 그런지 제가 적용을 해보기 위해서 요거를 드래그를 해보는 거예요. 쭉쭉쭉. 어, 아직 삼월이 없네요. <laughs> 그러면 끝까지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때요? 삼월이었던 부분에 생일이라고 글자가 뜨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사용을 하고 싶다, 사용하신 함수, month 함수, 그리고 네, 뭐였죠? if 함수를 두 개를 접목을 시켜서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사실 오늘 일자 기입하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laughs>